오, 생각보다 오, 이게 되네? 너무 잘 끊기더라고요. 하고 심한 말 완전 장전하고 있었는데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리뷰인데요. 제가 또 무선 이어폰을 구매했습니다. 바로 짠! 사실 이 제품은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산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바로 노이즈 cancelling인데요. 최초 국산 노이즈 캔슬링 무선 이어폰이라고 해서 너무너무 궁금해서 사봤어요. 브랜드는 스카이인데 스카이 하면 그 맷돌춤 다들 기억나시죠? 이거 뭐지? Don't you want some hot like me? 사라진 줄 알았던 브랜드인데 착한텔레콤이라는 회사가 브랜드를 사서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. 이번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서 노캔이 안 들어가서 좀 많이 아쉬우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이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됐는데 과연 그 최초에 걸맞게 기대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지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. 지금 에어팟 프로가 삼십이만 원이라는 정말 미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이 노캔 성능에 난리가 나서 완전 대란인데 그거에 한 오분의 일 정도 가격밖에 안 되거든요. 과연 어느 정도 따라갈 수가 있을까? 와, 그래도 한 적당히만 따라가도 대박인데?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일단 노캔은 그 기술 자체가 쉽지가 않은 걸로 아는데 육만 원의 노캔이라 만약에 가능하다면 다른 브랜드들 진짜 바짝 긴장해야겠죠? 구성품을 먼저 보면 케이스가 좀 큐씨와이 냄새가 많이 나기는 해요. 이렇게 위에 흰색 껍데기랑 안에 까만색, 여는 방법도 큐씨와이랑 똑같아요. 이렇게 뭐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폰 충전독이 있고 안에는 실리콘 ear tip, 뭐 C타입 이렇게 있고 뭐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스펙을 보면요. 블루투스 오 점 영에 한 번 충전으로 여섯 시간, cradle과 함께 사용하면 이십사 시간이라고는 써있는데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꽤 긴 편인 것 같아요. 충전 단자가 C타입이라고 돼 있는 거는 굉장히 저렴한 이어폰 중에서도 진보했다. 그래도 아쉽게도 유선 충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무선 충전은 안 되고요. 이전 모델에서는 무선 충전을 지원한다고 그랬는데 뭐 가격을 낮추려고 그랬나? 뭐 아무튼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하죠. 그리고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이 있습니다. 싱글 사용 한쪽 한쪽씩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뭐 스펙은 여러모로 무난한 것 같죠? 그리고 디자인은 컬러가 블랙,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. 저는 큐씨와이 티원을 살 때 화이트로 사봤는데 흰색 무선 이어폰은 좀 너무 튀고 블랙보다 살짝 그냥 플라스틱 싸구려 같은 느낌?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실패했는데 이 제품은 화이트도 꽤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완전 쨍한 흰색이 아니라 진주펄 같은 그런 광택에 버튼이 또 골드로 들어있어가지고 좀 흰색도 예쁠 것 같고요. 케이스도 싸구려 티가 전혀 안 나요. 되게 고급스러워요. 이 겉에가 살짝 그 가죽을 씌운 느낌? 지우개 뭐 전체적으로는 은근 고급진 것 같아요. 그런데 좀 단점은 이 이어폰, earbud 자체가 좀 뭉툭해요. 이렇게 귀에 끼우면 음, 잘 빠지는 거는 아닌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튀어나와서 발사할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earbud 자체의 마감은 좀 깔끔한 느낌은 아니에요. 뭐 earbud 디자인이 아쉽기는 하지만 케이스는 너무너무 고급진 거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earbud가 터치가 아니라 누르는 방식인데 너무 놀란 게 뿔마, 뿔마 네 개의 버튼이 있어요. 이 조그만 거에 버튼을 네 개씩이나 넣다니. 사용법은 이 이어폰이 늘어날 때마다 매번 좀 헷갈리기는 한데 아 그냥 쓰면서 감으로 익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버튼이 네 개라서 뭐 왼쪽 또는 오른쪽, 마이너스 또는 플러스 이렇게 설명서에 쓰여 있어가지고 좀 어렵거든요. 그냥 간단하게 전화가 딱 왔을 때 네 개 중에 아무거나 한 번 누르면 받고 또 한 번 누르면 끄고, 또 음악 들을 때도 아무거나 한 번 누르면 정지, 한 번 다시 누르면 재생, 플러스 어느 쪽이든 플러스 두 번은 volume up, 마이너스 두 번은 볼륨 다운, 플러스 세 번은 다음 곡, 마이너스 세 번은 이전 곡. 그러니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. 뭐 한쪽씩 끼웠을 때 편하기는 한데 저는 사실 그럴 일은 거의 없거든요. 그냥 둘 다 끼는데 이게 버튼이 네 개여서 오히려 좀 too much한 느낌? 그냥 오른쪽은 다음 곡, 뭐 왼쪽은 이전 곡 이런 식으로 보통 하잖아요. 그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어쨌든간 다 떠나서 노캔 사용법만 기억을 하면 되는데 왼쪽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누르면 노캔이 켜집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지금 뭐 한 달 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특이한 점은 처음에 이렇게 딱 끼웠을 때 전원이 켜집니다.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. 왼쪽 이어폰입니다. 엄청 친절한 어떤 언니의 목소리가 나와요. 네, 알겠습니다. latency도 나쁘지는 않고 음질도 오, 이 정도면 너무너무 좋고 좀 고음보다는 저음에 강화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십 밀리미터로 좀 큰 편인 제품인데요. 이 드라이버가 클수록 저음폭이 좀 넓어지는 거라고 하네요. 저음이 강화되어 있으니까 좀 풍성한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거, 일단 노캔이 가능하냐? 오, 생각보다 오, 이게 되네? 에어팟 프로처럼 그 우주 위에 나 혼자 이렇게 그냥 둥둥 떠있는, 나 혼자 버려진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우주의 한 반의 반 정도만 버려진 느낌? 에어팟 프로랑 비교를 해본다면 에어팟 프로는 딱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외부의 소리들이 없어지면서 누가 말을 하는 거는 약간 기계음처럼 들린다고 해야 되나? 이 소리를 변환시켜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기계음이 들려요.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뭐랄까 주변에 있는 그 싸게 깔려있는 그 소리가 그냥 딱 꺼지는 그 정도만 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잠깐 뭐 눈 붙이고 싶을 때, 아니면은 실내에서 층간소음 때문에 갑자기 막 너무 막 짜증나서 올라가서 심한 말을 하고 싶을 때 뭐 그럴 때 쓰면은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소음을 그냥 완전히 잡지는 못하지만 내가 이거를 노이즈 cancelling을 꺼버리면은 막 너무 시끄러워져요. 아, 이게 진짜 되기는 되는구나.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 뭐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보면은 볼륨을 훨씬 줄여도 되니까 청력 보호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어플은 따로 없으니까 뭐 주변음 듣기나 뭐 노캔 정도를 조절하거나 그런 거는 되지 않습니다. 그냥 어, 되긴 되니까 어, 그래도 은근 유용하다. 통화 음질도 또 중요하죠. 큐씨와이보다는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. 그래도 역시나 모든 이어폰이 그렇듯 시끄러운 곳에서 통화하는 거는 진짜 민폐를 주는 거고 조용한 곳에서는 아주 좋다. 그래서 저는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라고 평을 하려고 했는데 문제는 너무 잘 끊기더라고요. 아, 진짜 치명적이다. 근데 만 원대 큐씨와이보다 심하다니 이게 말이 되냐. 이걸 리뷰할 때 내가 꼭 하고 심한 말 완전 장전하고 있었는데 혹시 내가 뽑기 운이 없는 걸까? 나만 그런 걸까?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제품을 저한테 추천해준 친구랑 바꿔서 써봤어요. 그런데 친구 거는 안 끊기더라고요. 와, 진짜 내가 지금까지 뭐 전자기기 뽑기 운 나빴던 적은 없었는데 좀 아쉽다. 그래서 일단 총평으로는 가격은 나름 저렴하게 하면서 뭐 디자인도 은근 고급스럽고 뿔마 뿔마 버튼 네 개에 노캔까지 그냥 완전 뭐 아주 때려 박았다 욕심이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, 하지만 내 거는 뽑기 운이 나빴으니 조금 뭐 별 하나 빼겠습니다. 노이즈 cancelling은 이 가격에는 나름 생각보다 기대보다 되긴 된다, 이 정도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에어팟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에어팟은 뭐 있으면 좋죠. 근데 가격이 부담스럽잖아요. 어, 노캔 입문용으로 지하철, 버스 소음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래도 바램이라면 지금 삼십이만 원 에어팟이 없어서 못 사는 상황이고 뭐 이십만 원대 소니 무선 이어폰도 좀 비싼 감이 있고요. 국산 제품 중에 소니나 뭐 에어팟과 견줄 만한 제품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 네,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